히트다 히트! 몇 살?
히트다!
히트 화이팅! 히트! 오케이!
내일이 진짜잖아요. 직장이 있어가지고 못 오지요, 평일이라.
지금부터 시작입니다.
히트 히트! 히트! 히트!
오케이.
순위권 안에 가능하실 것 같아요?
아, 일 등이라니까?
일 등!
나 일 등이야.
일 등 해야죠.
워낙에 커가지고 가능할 것 같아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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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대돔이네 저거.
살밥 좋아. 어.
자, 그렇게 많이 오셨는데.
아, 바로 시상이 들어갑니다.
삼 점 사공.
자, 이 점 사칠 킬로그램. 네. 가지마오, 가지마오.
이분으로 그냥
축하드립니다.
이거 정말로 사고 싶은 낚시대. 이런 좋은 일이 있어가지고 너무 기쁘고 좋습니다.
선재낚시공원!
탁구공에도 상품은 똑같습니다. 중앙경기하고.
형 어디 갔어?
여기요? 예.
제가 앉은 자리가 명당입니다.
결과는 당연히 일 등 아니겠습니까?
가자! 가자!
잠을 못 잤어요. 기대가 크니까.
솔직히 이런 대회는 제가 처음이에요. 그래서 솔직히 잠은 조금 많이 못 잤어요. 이따가 조금 뜸할 시간대 한숨 코 해야죠.
뽀뽀하면 이거 일 등 할 수 있을까?
에이.
꼭 입상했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 다른 상은 없나요? 뭐 아차상이나 뭐 그런 거 없나요?
참돔 화이팅! 대돔을 주세요!
오케이 오케이. 어.
괜찮아요, 그거. 고기 많이 안 나와갖고.
오늘 조강 진짜 좋네요. 입질도 활발하고.
손맛 자체가 수심이 깊다 보니까 바다에서는 그 느낌이 많이 나요.
성함이요?
사장님들께서는 장
조상민 사장님.
자, 일 등부터 칠 등까지 다시 한번 포토존에 서주시면
아, 좋습니다.
서주시면 단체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
그 대복은 하나도 없었는데 오늘 또 좋게 아주 그냥 <laughs> 선물도 받고 그 여지껏 낚시하면서
오십팔 번
손맛이 제일 좋았어요.
김윤성 선재 화이팅! 시작! 선재 화이팅!
히트!
히트다 히트!